네, 인천 부평갑 노종면 의원입니다. 좌파는 나쁜 의미로 쓴 게 아니라고요?
네.
네, 2022년 11월 26일 본인이 직접 쓴 글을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좌파들은 집요하다, 독하다, 그들과의 싸움을 이기려면 그들보다 더 강하고 더 독해야 한다. 이건 뭐 지지하는 발언인가요?
그것은
거짓말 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나쁘다고
답변 들을 필요 없어요. 네. 평소에 좌파를 늘 비판하고 문제 있다고 하고 싸워서 이겨야 된다고 하는 사람이 다른 자리에서 이게 좌파다라고 하면 그들을 상대로 싸워서 이겨야 된다는 거지. 이 기본적인 3단 논법도 모릅니까? 됐어요. 답하지 마세요. 이진숙 TV의 영상물들 왜 비공개 처리했었죠?
답변 드릴까요?
네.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저는 전혀 떳떳하고 전혀 부끄러운 게 없어서 법인카드를 공개했는데도 이렇게 됐는데
아니, 질문을 이해 못해서요? 왜 비공개 처리했냐고요? 왜 비공개 처리했냐고요? 답하지 마세요. 그냥 제가 일방적으로 하겠습니다. 비공개해놓고 비공개한 것이 드러나니까 또 바로 삭제를 하셨어요. 그 전에 의원 질의에 서면 질의에 뭐라고 했냐? 영상이 없다 그랬어요. 직접 관리하지 않는다고 했고 거짓말하신 거고 증거 인멸하신 겁니다. 답변 기회 안 드립니다. 극우로 평가받는 표병관 씨하고 그 동영상 찍고 그렇게 영상 올려놓은 거 드러날까 봐 그게 겁났습니까? 저 혼자 자문하는 거니까 답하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PPT 띄워주세요. 네. 대전 MBC 사장 시절에 네, 법카를 1억 4,279만 원 썼고 항목도 그냥 쭉 보시라고 국민들 보시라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잠깐 질문을 하나 하고 싶은 게 생겼네. 법인카드는 본인이 소지하고 다녔습니까? 아니면은 수행한테 맡겼습니까?
때로는 제가 때로는 수행이,
그게 원칙입니까?
원칙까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관리해 왔습니다.
야, 모르시면 됐어요. 대전 MBC 사장 하실 때하고 본사에서 임원하실 때하고 법카 규모가 어느 쪽이 더 컸습니까?
본사 임원이 더 큽니다.
네, 어느 정도나 크죠?
구체적으로는 기억이 안 납니다.
대략도 기억이 안 나십니까?
예.
네, 다음 보시죠. 네, 이거는 물론 6년치입니다. 조금 전 건 3년, 약 3년치였고 4억 9천, 4천, 휴일에 4,953만 원을 썼고 고액 식당은 50만 원 이상의 식당 결제비를 모아본 겁니다. 1억 2천여만 원, 골프장에서 1,200여만 원, 백화점 2천만 원 넘게 썼고요. 호텔에서만 6천만 원 가까이 쓰셨습니다. 유흥업소에서 310만 원, 그리고 저 소액은 몇천 원짜리예요.
10,000원 미만, 뭐 편의점, 뭐 휴게소, 뭐 커피점 이런 데서 10,000원 미만 몇천 원짜리까지도 꼼꼼하게 법카를 쓰셔서 총 4억 3,036만 원을 쓰셨습니다. 뭐 늘 답하시는 대로 저것만 가지고 뭐 문제가 있다 없다라는 평가를 하기에는 좀 이른 것 같고요. 다음 거 보겠습니다. 대전 MBC 사장할 때랑 MBC 본사의 임원으로 국장 임원으로 있을 때랑 비교를 했더니 백화점 부분에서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대전에서는 총 24회 총액이 100만 원이 안 되고요. 그런데 MBC에서는 백화점 세 곳에서 총 14회 결제를 했는데 총액이 2천만 원이 넘습니다. 평균 한 번 백화점 갈 때 145만 원을 썼어요. KBS의 그 남영진 이사장이 지난해 방통위로부터 해임 의결을 받았을 때 자택 근처 수 킬로미터 내에서 쓴 것들, 그리고 곶감 선물을 한다고 66만 원 결제한 것들이 문제가 돼서 결국 해임됐습니다. 근데 백화점에서 저렇게 많이 쓰셨어요? 어디다 쓰셨을까? 혹시 기억은 나십니까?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물건을 샀다면 선물을 했을 것입니다.
선물을 어느 정도나 하세요?
저희는 MBC는 상법상 주식회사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조 8천억 원을 다루는 회사였습니다.
아, 그건 알아요. 네, 선물을 하셨다는 거죠? 선물을 하셨다는 거죠? 평상시에 저렇게 선물을 하십니까?
규정에 맞게 썼습니다.
아, 규정은 모르겠고요. 제가 규정을 물어본 게 아니라 규정 맞게 쓰셨다고 주장은 여러 번 하셨으니까 그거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선물을 저렇게 백화점에서 사서 수시로 선물을 하십니까?
업무용으로 썼습니다.
수시로 썼냐 그러는데 업무용으로 썼다 그러면 그게 동문서답이지 국어 안 하셨어요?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명절 인근, 명절에 인접한 날 직전에 구매들을 하셨더라고요. 네, 다 명절 선물로 뿌린 겁니까?
이렇게 세세하게 명세서를 보여주시면 제가 어디에 썼는지 기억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렇게 수백만 원씩 썼는데 수천만 원을 썼는데 기억이 안 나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2012년 추석 직전에 500만 원 넘게 쓰셨고요. 그 다음에 설 직전에 1,000만 원을 쓰셨어요. 1,000만 원. 이거 어디 갔어? 아이고, 자료가 워낙 많아서. 그리고 거기 11번, 12번은 2014년 추석입니다. 그리고 13번, 14번은 설 직전이고요. 설, 추석 그 직전에 임원카드를 적게는 수백만 원, 많게는 1,000만 원 저렇게까지 선물을 하셨어요? 왜 하셨어요?
저희 MBC에도 사내에서 감사 규정이 있고 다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지나왔던 겁니다.
제가 다른 사례랑 비교 안 해봤겠습니까? 감사 안 받으셨잖아요. 감사 통보했는데 수령 자체를 안 하셨잖아요.
저희 평소 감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 MBC, 대전 MBC 사장 하실 때는 와인 사셨어요?
구체적으로는 생각이 안 납니다.
생각이 안 나세요?
이렇게 해놓으면
네, 거기 자주 가셨던, 20번이나 가셨던 그 갤러리아 백화점 지하에 유명한 와인샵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안 사셨어요? 제가 왜 여쭤보냐면 대전 MBC 사장일 때는 백화점 매출 결제가 다 2, 3만 원짜리예요. 근데 저렇게 자주 가셨어요. 한 백화점에 20번씩이나.
3년 동안 20번 간 게,
네.
3년 동안 20번 간 게 뭐가.
다음 질의하겠습니다.